사도행전 15장 우리 1절에서 11절 말씀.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수요 예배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예수님 사역 3년간의 그 짧은 시간들 이렇게 돌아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중심부에는 보면 사람이 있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자마자 제일 먼저 하신 것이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왕에 좀 뽑으실 거면 좀 제대로 된 사람, 좀 수준도 있고 자격이 좀 되는 사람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 예수님 사람 보시는 눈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제자들을 뽑으셨습니다. 뭐 집안 배경도 학력도 인격도 어느 것 하나 좀 이렇게 좀 수준 이상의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도움이 되기는커녕 번번이 예수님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제자로 그들을 계속해서 세우셨습니다. 사람을 찾고 사람을 부르시고 사람을 세우는 일이 예수님 사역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도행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 우리 사도 바울과 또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이 아주 본질적인 사역, 이 사람을 세우고 사람들을 양육하는 모습 함께 같이 보았습니다. 바나바와 바울, 이 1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얻었던 가장 귀한 교훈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속에 아, 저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동안 나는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내 민족만 늘 관심이 있었는데 하나님에게는 저들도 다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전도 안 해본 분들은 이 한 영혼이 얼마나 값지고 귀한지 사실 잘 모릅니다. 안 해봤으니 당연히 모르죠. 근데 우리가 전도 해본 분들, 또 늘 누군가를 위해서 그 영혼 구원을 놓고 기도해 본 분들은 압니다. 한 영혼을 주님의 품으로 구원받게 하는 것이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근데 그것을 할 수밖에 없는 일은 기도하면 할수록, 전도하면 할수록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지를 이게 마음속으로 다 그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곳에서 바나바와 바울은 이 한 영혼에 대한 그 귀함을 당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방인들을 제자로 세우고 그들을 양육하고 그들을 그렇게 돌보았습니다. 1차 전도여행 마치고 자신들을 파송했던 그 안디옥 교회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할 때 바나바와 바울 얼마나 정말 감격에 차서 그 보고를 했겠습니까? 1차 전도 여행의 열매는 무엇보다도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분명히 알게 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놀랍게 퍼져나가는 것을, 더 왕성하게 번져나가는 것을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했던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오히려 바울을 칭송하고 존경하고 바울의 말씀을 자신들의 삶으로 이렇게 바꾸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놀랍고 감격에 찬 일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쭉 살펴봤지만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까지 바울은 매를 맞고 성 밖으로 내던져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오해와 또 모멸감까지 당했습니다. 그래도 바울, 바나바 감사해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직접 보았고 또 그 일에 자신들이 쓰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감동에 찬 선교 보고가 끝난 후 얼마 뒤에 또 다른 위기가 닥쳐옵니다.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얼마나 바울이 화가 났을까요? 얼마나 지금 기가 막혔을까요? 그렇게 설득하고 그렇게 말씀으로 권면하고 그렇게 보여주었는데 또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이 또 반복이 됩니다. 우리 2절 말씀 보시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그러니까 이게 아주 시시한 갈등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적지 아니한 다툼과 갈등, 변론, 논쟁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바나바와 바울이 이 같은 다툼과 충돌과 논쟁을 잘 통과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갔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설령 그것이 분명히 맞고 옳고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 다른 의견과 생각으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충돌과 갈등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먼저 전제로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이러한 논쟁과 갈등과 다툼, 충돌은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내가 이렇게 가정에서 부부싸움을 한다, 내 성격이 너무 이렇게 지랄 맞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다. 우리 인간이 사는 곳에는 두 사람이 모여 있는 곳에서는 늘 이러한 다툼은 우리가 피할 수 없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다툼이나 갈등이, 논쟁이나 충돌이 어떤 식으로 부정적인 영향으로 이렇게 퍼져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옳은 길, 옳은 답을 찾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자, 그럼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이 초대교회는 갈등과 이 충돌 가운데서 나와서 어떻게 옳은 길을 찾아갈 수 있었나? 어떻게 그들은 갈등과 이 다툼과 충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오늘 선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첫 번째로 논쟁과 다툼과 갈등이 올 때 바울과 바나바는 먼저 말을 조심했습니다. 쓸데없는 말 안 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볼까요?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사실 지금 예루살렘 교회로 이제 가는데 바울과 바나바의 속이 정말 속이 속이 아니었을 겁니다. 엄청 상해 있었습니다. 속이 상하면 여러분 밖으로 나오는 말도 상한 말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자기들 그 속의 그 상함이 그 감정의 상처에 의존해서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에서 갈등과 충돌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 이야기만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시는 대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처음으로 경험한 초대교회의 은사가 방언의 은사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당시 알지 못하는 언어로 이렇게 기도했다는 그런 영적인 은사 이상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방언은 하늘의 언어입니다. 즉 그것은 구원받은 백성이 고백하는 새로운 노래, 새로운 말, 새로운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 구원의 말이었습니다. 즉 방언이라고 할 때 그것은 그들의 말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미국에서 정상적인 성인이 정규 교육과정을 마치면 평균 26,000개의 단어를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6,000개 정도의 단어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제 영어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50개를 뽑았는데 그중 1등이 뭐였을까요? 가장 많이 쓰는 단어? 네? <laughs> Thank you라는 말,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 다음 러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그래도 미국이 여전히 그래도 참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는 그 희망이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말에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 잘 이 표현에 서툴죠. 예.
낯간지러워서 저도 잘 이렇게 못하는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게 어렵습니다. 말이 안 나옵니다. 근데 미국은 보면 어릴 때부터 이 말들을 계속 훈련해서 꽤 자연스럽게 말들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 다 경험하지만 자꾸 그 말들을 쓰게 되면 정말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얘기하면 감사한 일이 정말 많아지게 되는 이치입니다. 우리 유대인의 탈무드에도 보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이 혀에 붙기 전에는 아이에게 아무 말도 가르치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철학자 하이데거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뭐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실제로 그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대충은 다 알게 됩니다. 누에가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 실로 집을 짓고 살듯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자신의 인생을 경영합니다. 프랑스의 플로렌스 스코벨 쉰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굉장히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삶은 부메랑이다. 우리들의 생각, 말, 행동은 언제가 될지 모르나 틀림없이 되돌아온다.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 자신을 그대로 명중시킨다. 말에는 창조의 힘이 숨어있기 때문이다. 같은 말인데도 참 아주 멋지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 말은 성경의 말씀을 조금 이렇게 인용한 겁니다. 우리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그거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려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메랑처럼 다 돌아옵니다. 말에 대해서 이보다 더 강력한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솔직히 바울과 바나바도 사람인데 얼마나 섭섭한 마음이었겠습니까? 실컷 고생하고 왔더니 갑자기 뭐 뜬금없이 예루살렘에서 누가 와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괜히 그것 때문에 교회가 흔들려서 자기들을 지금 예루살렘 교회로 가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내공이 아닌 거죠. 사실을 기반으로 갈등과 충돌을 벗어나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그냥 묵묵히 이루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순간순간 갈등과 다툼과 충돌이 우리를 덮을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우리의 말을 조심하는 겁니다.
내 속이 지금 상했다고 속에 있는 말 다 그대로 내뱉으면 상한 말이 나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감사함으로 부정적인 불필요한 상대방을 자극하는 이러한 말들 우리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멈추게 하는 언어들 우리가 하지 말고 그것들을 덮어버리는 감사의 언어, 은혜의 언어를 우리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갈등과 충돌이 올 때 바나바와 바울은 사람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 복음과는 전혀 반대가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그 사람들과 그들은 부딪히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변화입니다. 우리가 바울 하면 그는 부딪힘의 명수입니다. 자기와 다른 사람을 만나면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는 것을 입증하려고 아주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메섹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도 이 성격은 사실 잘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늘 사람과의 문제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바울과 바나바는 더 이상 사람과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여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들도 크게 보면, 엄밀하게 보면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찬송가 350장 불렀었는데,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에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라 마귀 권세와 싸우는 겁니다. 학교 다닐 때 굉장히 감동적으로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Embracing Grace, a Gospel for All of Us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에 보면 이 스캇 맥나이트라고 하는 교수님이 쓴 책인데, 오늘날의 시대는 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배제가 되는 시대인데, 이러한 시대일수록 정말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의 어떤 열정적인 복음의 그 능력을 가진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을 품지 못하는 이 지구촌의 갈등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나와 다른 사람들을 기꺼이 품어줄 수 있는 포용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이단들 보면요, 여러분 이단이 왜 이단입니까?
다른 거 다 틀렸고 나만 옳다. 이게 이단들의 특징입니다. 다 틀렸고 나만 옳다. 이단이 여러분 왜 이단인지 아십니까? 너무 작습니다. 너무 좁습니다. 열정은 대단합니다. 물불 가리지 않고 자신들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합니다. 심지어 거짓말도 합니다. 용감합니다. 여러분, 용감한 사람, 어떤 사람이 용감합니까? 예, 무식한 사람들이 용감합니다. 그들의 세계가, 그들의 믿음이, 그들이 믿고 말하는 하나님이 정말 요만합니다. 너무 작습니다. 오로지 이것만 진리고 이것만 맞고 다 틀렸다. 이렇게 하면 정말 이단이라고 바로 아셔야 됩니다. 성경 중에서 이단들 특별히 많이 애용하는 성경 요한계시록입니다. 전혀 신학적인 검증을 거치지도 않은 채 자기들 멋대로의 해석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성경의 해석은 특별히 요한계시록 같은 이 묵시 문학을 해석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들과 조금만 다른 말을 하면 눈에 쌍심지를 켜고 이렇게 달려듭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거룩이라고 하는 영적인 순결이라고 하는 한쪽 기둥과 품는 영성, 또 다른 기둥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럼 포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주신 아주 좋은 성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는 여러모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우리 가정이나 교회에서 늘 연습해야 됩니다. 이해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당신은 나의 적이 아닙니다. 자꾸 여러분 연습하셔야 됩니다. 훈련해야 됩니다. 결국 이 문제를 가지고 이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장로들 오랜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7절부터 11절까지 아주 분명한 결론, 종지부를 찍습니다. 제가 7절부터 11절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새번역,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논쟁을 한 뒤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일찍이 여러분 가운데서 나를 택하셔서 이방 사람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셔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왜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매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근데 베드로의 이 말 보면 원래 베드로도 사실 한성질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오늘 이 베드로의 정말 이 중요한 순간에 이 베드로가 하는 말은 어떤 뭐 교훈이나 설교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감사의 고백, 은혜에 대한 간증처럼 이렇게 다가옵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불같았던 사람입니다. 믿음의 기복이 굉장히 컸습니다. 예수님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말까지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변화된 베드로를 보십시오. 온유와 확신이 그의 고백 가운데 녹아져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베드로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온다는 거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성숙한 회중들의 반응이 12절에 등장합니다. 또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그러자 온 회중은 조용해졌다. 그리고 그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통하여 이방 사람들 가운데 행하신 온갖 표징과 놀라운 일을 보고하는 것을 들었다. 베드로의 이 마지막 은혜에 대한 고백으로 모든 종지부가 일단락이 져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원하지 않는 갈등과 다툼과 충돌이 있습니다. 부모와 형제, 또 배우자들 사이에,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에서 언제든지 이러한 일들 일어납니다. 직장에서도 생각하지 못했던 갈등과 충돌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갈등과 다툼과 충돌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과 의견과 가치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갈등과 충돌, 다툼, 이걸 우리가 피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결별과 헤어짐, 비판과 정죄가 난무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대로 우리를 또 우리 공동체를 이렇게 끌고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키가 말을 조심하는 것과 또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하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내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함과 포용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정말 잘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